요게 이제 가장 좋은 꽃눈이거든요. 요런 게 많아야 되거든요. 한번 보십시오. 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주사 맞은 거 통통하죠. 이렇게 통통하고 제대로 된 거, 이런 거는 절대 2차 성장도 일어나지 않거든요. 요런 게 이제 부사의 가장 전형적인, 이런 꽃눈이 많다면 아, 올해 농사 잘 졌구나, 그런 거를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사과 사랑에 빠진 남자 구자훈입니다. 오늘 동영상을 올릴 거는 뭐냐면은, 제가 7월에 꽃눈분화 시기가 됐다 그랬잖아요. 지금 보니까 홍로랑 부사가 꽃눈이 분해되었고 이제 어느 정도 된 게 있는데, 어떤 게 내년 그 결과지가 좋고 꽃이 잘 피고 그 다음에 열매가 큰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건 홍로인데요. 홍로가 지금 보면은 꽃눈이 되려고 저렇게 순이 멎었잖아요. 저걸 일명 말라버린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말라버리면 꽃눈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여기도 보면 알겠지만 끝부분인데 한번 보십시오. 끝부분이 지금 말라갖고 꽃눈이 거의 형성이 지금 다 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보니까 홍로는 다 돼 있더라고요. 지금 요 같은 경우도 보면 보십시오. 지금 꽃눈이 거의 형성될랑 말랑, 지금 홍로는 지금 형성 거의 되거나 형성되려고 그러거든요. 여기 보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꽃눈이 형성되거든요. 요 꽃눈이 형성이 되는데 꽃눈 분화가 됐잖아요. 요 끝부분이 통실통실하면 내년에 결과지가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꽃눈 분화 과정이어 갖고 그런 과정이 아직은 없는데, 하여튼 지금 보면은 전반적으로 보면 알겠지만 보십시오. 이렇게 멈춰 갖고 이렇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렇게 가지가 커도 이렇게 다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기 지금 보면 꽃눈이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금 보면 알겠지만 이제 말라갖고 이제 꽃눈이 형성되려고 지금 홍로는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요거는 지금 부사인데, 부사도 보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순이 멈추려고 그러거든요. 어떤 게 이제 대가가 되냐면, 여기 옆에서 보면 나오시죠? 아까처럼 그렇게 멈춘 게 아니고 토실토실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토실토실하고 통통한 게 내년에 꽃눈 일어나고, 이제 아마 이런 건 2차 분화, 꽃 2차 성장이 이런 건 절대 일어나지 않거든요. 이런 식으로 통통하고 그런 게 되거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하계전정한 건데 잎이 멈출랑 말랑해서 이제 아마 결과지가 될 거거든요. 여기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통통하잖아요. 이렇게 통통한 놈들이 내년에 열매를 튼튼하고 크게 만듭니다. 여기 보면 알겠지만 이게 지금 가장 일반적인, 이게 지금 가장 일반적인 꽃눈 부사의 꽃눈 형태거든요. 이런 식이 지금 잘 돼 있나 한번 보십시오. 제가 지금 영상 올렸기 때문에 저처럼 하면 아마 이렇게 거의 될 거고, 이게 안 된 상태면은 유인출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갖고 지금쯤은 이제 이 꽃눈이 아까처럼 마르거나 이렇게 토실토실한 상태가 되지 않으면 유인출을 빨리 달아서라도 꽃눈 분화가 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거든요. 거의 이렇게 사각을 달고 그 끝에 있는 과대지를 보십시오. 과대지를 보면 이렇게 토실토실하잖아요. 이런 토실토실한 게 정말 꽃눈 분화가 진짜 잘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있나 없나 한번 농장을 확인해 보시고, 지금쯤은 이제 멈췄나 안 멈췄나 그런 것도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이거는 지금 어떻게 보면 하늘로 뻗었기 때문에 도장지인데요. 지금 열매가 생겼잖아요. 그러고 나서 얘가 일명 마를 수 있기 때문에 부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해서 한번 가지가 굉장히 좋거든요. 유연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도장지가 돼도 꽃눈이 돼 있으면 이런 건 굳이 자를 필요가 없고, 너무 세력이, 얘는 세력도 그렇게 강하지 않거든요. 내년에 이렇게 사과를 달면 요 옆에서 또 결과지가 나오면 이제 요런 데서 자르고 자르고 하면 이제 요게 제대로 된 결과지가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도장지도 작고 그 다음에 꽃눈이 제대로 분화되면 굳이 지금 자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요거 보십시오. 요게 이제 가장 좋은 꽃눈이거든요. 요런 게 많아야 되거든요. 한번 보십시오. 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주사 맞은 거 통통하죠. 이렇게 통통하고 제대로 된 거, 이런 거는 절대 2차 성장도 일어나지 않거든요. 요런 게 이제 부사의 가장 전형적인 이런 꽃눈이 많다면 아, 올해 농사 잘 졌구나, 그런 거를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얘기한 걸 다시 한번 해서 한번 농장을 돌아보면서 꽃눈이 형성됐나 안 형성됐나 관찰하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겁니다. 예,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